자, 이번 영상은 2월 9일에 업데이트되는 메월서 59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보자면 몬스터 컬렉션이랑 믹스렌즈가 나옵니다. 몬스터 컬렉션을 보시면 몬스터 컬렉션은 몬스터를 처치하여 몬스터 컬렉션을 수집하고 수집된 컬렉션을 사용하여 탐험하는 수집형 신규 콘텐츠입니다. 정해진 지역에 등장하는 몬스터를 처치하면 일정 확률에 따라 해당 몬스터의 컬렉션이 수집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컬렉션을 수집하지 않았다면 자물쇠 표시가 나오고 컬렉션을 수집할 경우 그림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보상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컬렉션 수집을 할 수 있는 신규 지역을 발견하거나 몬스터 컬렉션에 새로운 몬스터가 추가될 경우 화면 중앙에 안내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 계정 내 모든 캐릭터에 몬스터 컬렉션 패시브 스킬 효과가 적용됩니다. 이 스킬 효과가 어떤 거를 줄지는 모르겠지만 스펙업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몬스터 컬렉션 탐험, 완성된 몬스터 그룹 컬렉션을 이용하여 일정 시간 동안 탐험을 진행. 탐험 슬롯은 기본적으로 2개가 제공되며 오른쪽에 탐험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컬렉션의 탐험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탐험 시작을 누르면 이제 시간이 다 되었을 때 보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블 찬스가 적용된 탐험을 완료하면 보상이 2배로 지급이 된다고 해요. 몬스터 컬렉션 아이템 모몽, 의문의 모몽은 보스 컬렉션을 제외한 컬렉션 1개 획득, 스페셜 모몽은 보스 컬렉션을 포함한 컬렉션 1개 획득, 지역별 모몽은 각 지역에 해당하는 컬렉션 1개 획득. 이거는 왠지 골드 애플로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골드 애플로 나오거나 아니면 탐험 보상으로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다음은 믹스 헤어에 이어서 믹스 렌즈가 나왔습니다. 믹스 렌즈, 믹스 헤어랑 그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설맞이 이벤트 밸런스 개편이 있습니다. 설맞이 이벤트를 보시면 일단 윷놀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를 먹으면 한 번 더 던지거나 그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밸런스 개편 소식, 2월 업데이트를 통해 일부 직업군을 대상으로 밸런스 개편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와, 밸런스 개편 기다리던 건데 이제 밸런스 개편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일단 메월서 영상이 있는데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용사님들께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발빠르게 찾아온 GM 메아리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용사님들의 수집 욕구를 마구마구 자극하는 몬스터 컬렉션과 캐릭터 코드의 완벽한 마무리, 믹스렌즈 추가, 즐거운 설날 이벤트, 그리고 밸런스 개편까지 다양한 소식이 용사님을 기다리고 있으니 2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자, 몬스터 컬렉션, 밸런스 개편.
자, 몬스터 컬렉션.
메이플 월드를 누비며 몬스터 도감을 채우고 다양한 능력치를 획득해보세요. 몬스터 컬렉션에 등록된 지역을 최초 발견하면 해당 지역의 몬스터 도감이 활성화되며 지역별 몬스터를 처치하면 일정 확률에 따라 도감에 등록됩니다. 몬스터 컬렉션에 등록된 도감을 그룹, 지역 단위로 수집 완료하면 이에 따른 수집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몬스터 컬렉션 지역별 도감 완성 시 계정 단위의 패시브 버프가 부여됩니다.
여기도 있네. 3, 4. 자, 계정 단위의 패시브 버프 제일 중요하죠.
이 밖에도 수집 완료된 그룹 컬렉션으로 탐험을 진행하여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니 함께 도전해보세요.
즉시 완료도 있네.
두 가지 색을 섞어 특별한 렌즈 컬러를 만들 수 있는 믹스 렌즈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믹스 렌즈는 베이스 컬러와 믹스 컬러가 일정한 확률에 따라 또는 직접 비율을 선택하여 선택된 컬러의 조합으로 렌즈 색상이 변경되는 시스템입니다. 믹스 렌즈를 통해 용사님만의 매력적인 눈빛을 완성해보세요.
자, 미호의 메이플월드 일주
용사님들을 위한 푸짐한 보상이 가득!
이벤트 이제 목록이죠.
미호의 메이플월드 일주가 찾아옵니다. 미호의 메이플월드 일주는 출석형 이벤트로 평일 출석 시 1개의 스탬프를, 주말 출석 시 2개의 스탬프를 획득합니다.
자, 이렇게 평일에는 출석 스탬프 1개, 주말에는 출석 스탬프 2개.
스탬프를 7개 모을 때마다 각 회차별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사실 보상이 정말 중요한데 핑크빈 라이딩이랑 뭐 펫 상자 뭐 이런 거 주나 보네. 자, 설날 이벤트.
메이플 스토리엠이 준비한 다양한 설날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메이플월드의 슈퍼스타 핑크빈이 야심차게 준비한 빙고게임과 윷놀이 이벤트, 그리고 설날 코인 획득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고 보상과 이벤트 코인을 획득해보세요.
빙고 이벤트 있고. 자, 이벤트 코인,
획득하신 이벤트 코인은 설날 코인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업별 캐릭터 밸런스가 개편됩니다.
캐릭터 밸런스 개편.
개편되는 직업군 및 상세 패치 내용은 추후 패치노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추후 패치노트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모험 일정 안내서.
중요한 소식!
핑크빈과 함께 설맞이 윷놀이 이벤트. 지금 여기를 보시면 3월 10일까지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다음 달 패치는 3월 10일에 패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와 함께하는 메이플 월드 일주 3달 동안이나 합니다. <laughs> 이거 너무 긴데?
업데이트 직후 시작되는 일정을 안내해드릴게요.
90일 출석인가?
다음의 일정 참고하셔서 즐거운 모험 되세요.
2월의 업데이트 소식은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은 추후 패치노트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메월서 59호를 리뷰해 보았는데 지금 크게 막 변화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몬스터 컬렉션 이게 제일 큰 거긴 한데 몬스터 컬렉션의 패시브 스킬이 어떻게 나올지가 제일 중요하고 보상을 어떤 걸 줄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메월서는 그냥 크게 보자면 몬스터 컬렉션 이것만 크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설날이라서 뭐 신직업이 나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설날이기 때문에 패키지를 좀 많이 판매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설날 용돈을 뺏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를 크게 보자면 몬스터 컬렉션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